장막이 젖었다.
먼지빛 바람이 한번 스치고 노식이 모습을 드러냈다. 등불 하나가 쉰 숨처럼 떨었다. 내가 탁군을 떠날 때만 해도 소년이더니 이젠 장수가 되었구나. 어찌 이 험지까지 왔느냐.
유비가 한 걸음 나아가 허리를 깊이 숙였다.
목 뒤로 땀이 천천히 흘렀다. 기름 냄새가 젖은 갑주에서 올라왔다. 두 아우와 500장정을 모아 스승님을 도우러 왔습니다. 노식의 눈가가 부드럽게 매듭지었다. 장막 밖에서 기마의 고삐 소리가 짧게 울렸다. 등불이 다시 한번 흔들렸다. 오, 관우와 장비. 그 이름 벌써 들려오고 있었다. 공손찬과는 내왕이 있더냐? 예, 탁현 현령 시절 이후로는 뵙지 못했습니다. 그럴 게다. 양주에서 오랑캐를 막느라 분주할 터.
노식이 장막 밖으로 시선을 던졌다가 돌아왔다.
가는 연기줄이 등벌레처럼 올라붙어 흔들렸다. 등불의 심지가 낮게 타들었다. 원교위를 들라하여라. 장막이 다시 고요히 젖고 원소가 들어섰다. 사세오공의 결이 걸음과 눈매에 배어 있었다. 허리에 패옥이 살짝 부딪혀 짧은 금소금이 났다. 저를 찾으셨습니까? 그래, 본초. 제자를 소개하마. 유비다. 두 아우와 의용병을 거느려 황건을 토벌해왔다. 예전 내게 글을 배웠다.
유비가 거의 황제를 뵙듯 허리를 깊이 굽혔다.
말안장에 베인 자국이 손바닥에 아직 선명했다. 숨이 얕게 들고 났다. 이름만 우레처럼 듣다가 배웁니다. 많이 배우겠습니다. 원소라 하오. 사세오공의 빛나는 가문이지. 자네는 어떤 가문인가? 황실의 성을 가지고 있군. 아, 그냥 성만 유씨입니다. 그럼 관직은 있는가? 없습니다.
원소는 담담히 유비의 어깨를 두드렸다.
손끝이 얇았다. 낮은 온기가 얹혔다가 곧 사라졌다.
먹고 살기 힘들었겠군. 응원하겠네. 유비의 속이 약간 저며왔다. 고개를 들자 등불의 불심이 살짝 젖어들었다. 바깥에서 말굽이 모래를 건드리고 갑의 판금이 서로를 스쳤다. 귀뚜라미 울음이 천줄처럼 늘어졌다.
노식이 전장도를 보며 원소에게 물었다.
군막의 천 위로 바람이 눌어붙었다. 적의 형세는 어떠한가? 아직 근거지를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포위를 풀지 말라. 감시를 계속해라. 먹을 것이 떨어지면 스스로 기어나올 것이다. 그때를 노려라. 알겠습니다.
노식의 시선이
유비로 옮았다. 묵은 먹향 같은 눈빛이었다. 등에 맺힌 땀줄기의 냉기가 느리게 식었다. 지금 여기서는 장각을 포위 중이다. 너는 영천으로 가라. 황보숭과 주준이 장보 장량과 대치 중인데 형세가 이쪽보다 좋지 않다. 네 500에 1000을 더 붙여보내겠다.
유비의 등줄기가 곧게 섰다. 남고 싶은 마음이 목을 대해서 한번 뜨겁게 솟다 가라앉았다. 모래가 발 뒤에서 얕게 일었다가 멎었다. 여기 있으면 안 되겠습니까? 가면 개무시당할 텐데요. 내 이름을 달고 가거라. 그럼 받아는 줄게다. 네, 어쩔 수 없지요. 원소가 짧게 고개를 숙였다. 말이 미끄러지듯 들어왔다. 패옥이 다시 스쳤다. 사는 게 팍팍하고 힘들지요. 내가 바닥인 사람들 마음은 잘 모르지만 훗날 천하를 호령하면 좋은 세상 만들어드리겠소. 그때까지 힘내시오. <laughs> 유비는 눈물이 날 듯 화가 날 듯 어리둥정했다. 말채찍 손잡이가 손금에 파고들었다. 등불이 한번 크게 흔들렸다. 말 한 장의 가죽이 뻣뻣하게 갈라졌다.
장막 밖 바람이 깃발을 스쳤다.
관우는 칼등을 가볍게 쓸며 고개를 낮추었고 장비는 입술을 꾹 다문 채 어깨를 굴렸다. 숨으로 맹세가 맞물렸다.
괜히 기분이 더 더럽습니다. 유비가 말머리를 돌렸다. 등자에 힘이 들어갔다. 발목 힘줄이 팽팽해졌다. 삼군 집합하라. 병사들이 물결처럼 모였다. 고삐와 갑주의 마찰음이 낮게 겹쳤다. 먼지빛 바람이 무릎계를 스쳤다. 모래가 혀끝에 씁쓸했다. 들어라. 우리는 영천으로 간다. 그래도 노식장군 이름이라도 빌렸으니 어찌 가서 다시 비벼보자. 전투만 있으면 우리의 이름을 날릴 수 있다. 무시당했다 생각지 마라. 우리가 가진 게 없지. 힘이 없느냐. 맞습니다. 우리가 싸움은 좀 합니다. 그래. 바닥의 깡을 보여주자. 옳소! 관우가 말머리를 낮추었다. 칼집을 엄지로 한번 밀어 올렸다가 고요히 내려앉혔다. 장비의 어깨가 넓게 들썩였다. 형님, 불 붙었습니다. 장비가 창대를 어깨에 턱 걸쳤다. 어금니 사이로 숨이 찍찍 새었다. 아, 짜증나. 확 밀어버리겠습니다. 말굽이 모래를 차올렸다. 먼지가 낮게 일었다가 가라앉았다. 훈쭉 냄새가 뺨을 타고 건너갔다. 전군, 영천으로 나아가라. 영천으로 가는 길. 붉은 안개가 얕게 깔린 언덕 어귀. 군마의 물결이 맞부딪혔다. 말들의 콧김이 차서 쇠비늘갑에 서리처럼 붙었다. 망토가 바람을 베듯 휘날렸다. 그대들은 어디 소속인가? 낮지만 멀리 박히는 목소리였다. 쇠고리 하나가 안장에 닿아 맑은 소리를 냈다. 유비가 고삐를 당겨 한 걸음 나섰다. 허리춤 매듭이 촉촉하게 젖어 있었다. 중랑장 노식 휘하 관군 1000명과 탁현에서 출발한 500 의용군이요. 지금은 황보숭 장군을 도우러 가는 길이요. 유비는 바로 이름을 팔았다. 그의 발목에 붙은 흙이 말 복사뼈에서 부스러졌다. 말의 귀끝이 긴장을 실처럼 말았다. 상대는 말에서 내리지 않았다. 어깨의 검이 안장에 닿을 듯 낮았고 기세가 바람을 눌렀다.
뒤의 병사들은 말을 돌리지 않고 눈에서 먼저 정렬을 맞췄다. 그대의 이름은? 유비라 하오. 두 아우와 의를 들어 이 나라를 돕고 있소.
짧고 단호한 웃음이 번개처럼 스쳤다.
패국 조조, 자는 맹덕. 황보숭 장군의 후진으로 적을 치러가고 있소이다. 조조가 말을 반뼘 틀자 뒤의 병사들이 일제히 정렬했다. 명령보다 빠른 눈짓, 눈짓보다 더 빠른 흐름. 중심은 따로 있지 않았다. 그가 중심이었다. 나라를 위해 일어섰다니 장한 일이요. 헌데 옆에 수염이 멋스러운 사내는 이름이 무엇이요? 관우라 합니다. 자는 운장입니다. 어, 그리하군요. 그대의 풍채가 예사스럽지 않아 물어본 게요. 어떻소? 나와 함께 가겠소. 환관의 자식이지만 재물도 있고 내가 능력자요. 제대로 키워주겠소. 관우의 얼굴이 당황으로 물들었고 유비는 떨렸다. 가슴속이 비어드는 것 같았다. 혀끝에 쇠맛이 올라왔다. 내 봉을 내가 가진 것이 없어 날 떠나는가. <laughs> 고마운 말씀입니다. 허나 저는 유비 형님, 아우 장비와 한 몸으로 한날 한시에 죽기로 맹세했습니다. 조조가 흥미롭게 관우를 보았다. 눈동자가 젖빛을 띄었다가 바로 말라붙었다. 말가슴의 호흡이 얕게 흔들렸다. 난세에 의라. 아름다운 일이나 지키기 어려운 일이지. 좋소이다. 다음번에 보게 된다면 내게 오시오. 난 패자가 될 남자요. 장비가 낮게 중얼거렸다. 창끝이 겨드랑이에 살짝 닿았다. 형님, 저 자는 관우 형님은 보이고 난 안 보였나 보. 내가 뭐가 못해서. 치.
관우가 눈을 가늘게 했다. 손등의 핏줄이 조용히 솟았다. 장비야, 널 무시하는 건 아니다만 그래도 내가 우쭐 아니더냐. 아, 말 기분 나쁘게 하네. 우리 서열 정리 다시 해야 하는 거 아니요?
유비가 짜증을 냈다. 입술이 잠깐 흔들렸다.
되었다. 니들까지 왜 그러냐. 듣지도 못했느냐? 그 조조다. 십상시를 조졌다는. 가가 가요? 그래, 가가 가다. 유비의 시야 뒤편에서 낙양 반문이 번쩍였다. 해가 기울면 문은 닫혔고 곤장이 햇빛을 먹은 채 차갑게 서 있었다. 먼지 냄새가 석벽에 늘었다. 들어라. 해가 지면 문을 잠거라. 정한 시각 밖에 문을 넘는 자, 귀하건 천하건 쳐라. 명 받들겠습니다.
별 숨은 밤, 십상시 건석의 친족이 반문을 넘었다는 보고가 들어왔다. 등불이 바람에 한번 젖었다. 창호지가 서늘하게 흔들렸다.
어찌할까요? 이름이 법 위에 있느냐? 아니옵니다. 법을 어겼다. 쳐라.
새의 소리가 짧게 꺾였고
돌바닥에 붉은 점이 점점이 박혔다. 다음 날 조정이 들썩였으나 황제의 눈빛은 천천히 맑아졌다. 법을 어긴 자를 법대로 친이를 어찌 벌하겠느냐. 그날 이후 낙양의 골목에 말이 돌았다. 저 사내 말뿐이 아니다. 한번 걸리면 끝이다.
유비는 현재로 돌아왔다. 조조의 눈빛이 붉은 안개를 뚫고 곧장 박혔다. 허리에 맨 칼집이 땀에 조금 미끄러졌다. 손끝이 보자기를 쥔 듯 빳빳했다.
무서운 자로구나. 내 보물을 훔쳐가려 하다니. 조조는 황보숭 군에 합류했다. 군막 위 깃발이 바람에 눌리고 말털이 연기 냄새를 배웠다. 구름이 낮게 깔렸다. 숲은 말라 있었다. 황보숭이 바람결을 읽고 턱을 들었다. 마른 이파리가 발굽 아래서 부서졌다.
조조가 속삭였다. 말의 귀가 그 소리에 반응해 살짝 움직였다. 장군, 화공입니다. 기회입니다. 역시 조조. 지금이다. 화공을 쓰겠다. 첫 불화살이 임맥을 타고 번졌다. 연기가 하늘을 낮추자 매복선이 뒤엉켰다. 나무 껍질이 벗겨지며 각이 갈라졌다. 타고 남은 가지가 비수처럼 뻗었다. 틈을 주지 마라. 포위를 풀지 마라. 놈들을 가둬라. 불이 놈들을 잡아먹을 것이다. 불이 비운 자리를 군이 채웠고 황건의 전열은 갈기갈기 찢어졌다. 창날이 사선으로 눌러 밀렸고 손방패가 회수 반원으로 억지로 버텼다. 비껴치는 칼끝이 빛을 물어 뜯었다. 뒤쪽 길목에선 조조가 말을 반뼘 틀었다. 병사들이 말없이 정렬했다. 고환보다 빠른 질사였다. 숨들이 같은 길로 움직였다. <laughs> 기어 나오는 놈들은 모조리 아가리를 쳐라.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타 죽거나 베이거나 둘 중 하나다. 빛 같은 선이 세 번 지나갔다. 테로가 꺾였고 항복의 손이 여기저기서 솟았다. 조조가 손을 내리자 창끝이 천천히 내려갔다. 항복하는 자는 받아주어라. 황보숭이 웃으며 어깨를 두드렸다. 땀에 젖은 손이 묵직했다. <laughs> 잘했네. 도망간 놈들까지 훑어 남김없이 쓸어버리세.
주준이 짧게 받았다.
명, 받들겠습니다. 그때 삼형제가 닿았다. 먼지에 젖은 숨이 거칠었다. 기수의 기체가 모서리를 바람에 맡기고 떨렸다. 황보숭이 말을 멈추었다. 눈매가 한번 부드러워졌다. 그대들은 어디서 온 군사들인가? 중랑장 노식공 휘하 영천구원병 1500입니다.
노식공이 제자라.
황보숭이 이름표를 보고는 고개를 끄덕였다. 헌데 어쩌나, 여긴 조조가 다 정리했는데. 그대들은 노식이 있는 광종으로 돌아가 수계장각을 치는데 힘을 보태게. 아.
유비가 답답하게 전장을
바라보았다. 연기가 아직도 풀잎 사이에서 얇게 피어오르고 있었다.
발밑의 흙이 미지근했다. 날숨이 거칠게 나갔다. 조조가 당당히 서 있었다. 알말가슴에서 흙먼지가 있었고 눈빛은 건조했다. <laughs> 조금 빨리 오셔야지. 내가 화공으로 놈들을 쓸어버렸소이다. 이게 능력의 차이지. 아, 관공 어떤가? 이리 다시 봤는데 술이나 한잔 하는 게.
유비가 짜증을 냈다. 손이 칼자루로 갔다가 빠졌다.
우리도 갈 곳이 있소이다, 내 아우야. 자꾸 그러지 마시오. <laughs> 왜 그러시오, 유비공. 그대도 내가 거두어 주겠소. 화내지 마시오. 나 조조 밑에서 천하를 훔쳐보지 않겠소. 재물도 관직도 명성도 없는 그에게 조조는 달콤한 제안이었다. 그러나 유비는 턱을 들었다. 허리뼈가 곧았다. 아니요. 난 내 힘으로 일어설 것이오. 유비는 절대 남의 밑으로 들어가지 않소이다. 장비가 이를 훑듯 중얼거렸다. 말갈기에서 먼지가 흘렀다. <laughs> 조조공, 나는 장비요. 안 보이시오? 나도 좀 치는데. 관우는 칼자루에서 손을 떼며 낮게 말했다. 의로 살아온 인생. 관우는 유비 형님을 따라 뜻을 세우겠소. 조조는 흥미롭다는 듯이 그들을 바라보았다. 잠깐 웃었다가 금세 입매를 다물었다. <laughs> 패기 넘치는구려. 그럴 수 있지. 허나 명심하시오. 현실은 녹록지 않음을. 그래도 응원은 하겠소. 유비가 형제의 얼굴을 스치고 아주 짧게 속삭였다. 말의 숨이 그의 손등을 데웠다. 세상 힘도 백도 없는 우린 참 힘들구나. 그는 곧장 고삐를 돌렸다. 발목에 흙을 털며 뒤를 보지 않았다. 전군, 광종으로 다시 돌아간다. 또요? 왜 또 가요? 여긴 전투가 끝났대. 다 끝난 전투에 공을 나누기 싫은 게지. 그럼 우린 뭐요? 아무것도 아닌 거지.
언덕 너머 붉은 망토가 바람을 베고 사라졌다. 말발굽 소리가 모래에 스며들며 멀어졌다. 먼지빛 바람이 따라가다 금세 길바닥으로 내려앉았다.